야, 나도 근데 바이크 헬멧으로 스키 처음 타보긴 해. 저희는 지금 스키장에 왔습니다. 저기 두 친구 뭐하노? 인라인 스키. 하이원 야간 스키 주말인데요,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근데 이거는 적은 편에 속합니다. 야, 다들 얼굴 나오는 거 괜찮지? 바이크 헬멧 좋다. 세나로 노래 들으면서 개꿀이네. 사진 한번 찍어볼까? 와, 바로 쏘고 싶다. 땡스키 바로 타고 싶다. 여기는 하프잖아. 헤이 맨. 야, 봐봐. 아, 됐어 됐어. 야, 반대로 갔다. 아, 진짜 스키 한번 타기 힘들다. 아, 스키 타기 힘드네. 여기가 이제 하이원 마운틴 탑인데 이쪽이 초급, 중급 코스거든요. 쭉 가면 초급인데 여기 타자고. 자, 백현이 출발. 어, 저와 같이 스키 타는 친구. 야, 에? 에? 오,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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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 야, 야, 뒤집 뻔했네. 야, 야, 선물 잘 타네. 자, 네 마리 다 출발. 왜이래, 왜이래. 처음 타는 소감이 어때요? 어디가? 남자는 하체지. 예, 원래 타던 거 타야 됩니다. 가자. 밥 먹자. 애들 몰래. <laughs> 애들 기다리 줄 서고 기다릴 때 우리 밥 먹자. 왜?
어, 야, 기도 빨리 사줘.
근데 못 갔잖아.
아, 배고파. 먹어. 아, 또 사줘.
어, 여러분, 눈이 오지게 옵니다. 묘기! 아, 안, 안 부러지는데? 아니, 누, 무슨 눈 뿌리는 거 찍어달라고 난리치네. 나도 찍히고 싶은데 친구들이 안 찍어줘. 지들 타기 바빠가지고. 일단 나는 찍어줘야겠다.
뭐하냐? 어, 이거 좀 재밌어 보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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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성모! 야, 성모! 잡아! 넘어지지 말고. <laughs> 자, 따라와! 가자. 야, 뒤에 잘 봐줘래. 야, 깝치네. 자, 잠깐 스톱, 스톱. 오. 워후! 사람들이 많네요. 오오오오, 조심해라. 아, 바로 가. 그렇지. 야, 허벅지가 너무 아픈데? 가자. 막판, 막판 가자. 야, 이거 셰프핸드 싹 주고 개 깐진하게 긁으면서 땅바닥. 이게 카빙이지. 어머, 넘어지셨네. 괜찮으세요? 이 메뉴가 뭔가요?
곱전. 나 어제 녹음한 거 들어볼래?
밥 먹자. 반쭈.
맛있나 이거?
아, 잠깐만 맛있어.
그냥 그래.
어, 제대로인데 육수?
야, 해가 지린다. 야, 정말 생일 축하한다. 자.
아, 생일 축하한다.
아, 씨발. 야, 뭐하냐?
아, 뭐하냐?
아니, 젓가락 들고 있어.
아, 눈치 존나 없네, 씨.
어, 생일 축하합니다.
수건이 없어서 어제 친구들이 빨아놓은 거 다시 사는데 이거 이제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놔야지.
청소했나?
청소. 친구들이랑 스키장 갔다가 이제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짜증난다. 눈 옵니다, 눈. 아, 화가 너무 난다. 아, 이거 부동액도 신경 쓰이고 눈도 오고, 아, 왜 이렇게 화나지? 일단 후딱 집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집으로 갔다가 영상은 다음 영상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